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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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망했다.
왼벽. 정면, 정면 넷.
쇼답 있어요, 쇼답.
쇼, 쇼, 쇼,
쇼딘! 아, 쇼딘! 아! 너무 아파!
쇼 하나짜리요?
쇼자, 쇼자.
하나짜리.
뭐야?
아, 렉 장난 아니야. 아,
왜 없는데?
아니, 오빠.
응? 어?
여기 상컨.
아니.
그냥 뭐, 얘네 컨이 왜 올라가죠?
머리. 어? 나이스, 안 죽었다.
많아요. 둘? 아닌가? 잘못 봤나? 나이스.
쇼목이. 이거 안 맞아?
나 필이다, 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4호도, 4호도.
다운.
이 4호도 있었는데, 4호도.
대가포.
나이스. 하이레븐. 응? 나이스!
후방전진 스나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지금 제대로 안 하고 있거든.
아, 몸풀기, 아.
정락불, 현미. 아, 컨사! 아, 실화야, 이거? 아다리 봐라.
쇼도바 나올 때 됐는데.
하나 더. 둘. 짝방 라플이요.
모르는 거 아니야? 수리깡? 어, 맞다. 나이스.
후방전진 조심. 아.
야, 나 어시되겠다. 아, 내가, 아! 아니, 잠깐만, 나도 좀, 나 사무실, 사무실!
로보.
나이스.
죽여, 말하네. <laughs> 형.
지붕 하나 올리고 나이스.
My God.
쇼다, 쇼다.
나. 다운.
로켓, 로켓 다운, 미안.
나이스. 라스트 또 활, 이거 패스.
나이스.
나이스. 베이셔스.
쇼전진 있는 것 같아. 쇼전진 라플.
나이스, 나이스. 라펠.
쇼전진 라플에 쇼바닥.
나이스. 쇼전진.
4호도. 4호도 필! 4호도 필이야.
오픈.
롱포, 롱포.
롱포, 롱포, 롱포.
쓰리깡, 쓰리깡. 필자, 쇼들, 쇼들.
힐 다운.
왼자 오는 거 조심해요, 형.
일자, 일자.
우리 막설 줘.
상강, 상강.
나이스. 라스트에 쇼.
라스트.
쇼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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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P4, P1, P1, P1. 왼쪽 아래. 와, 문헤드야. 오른쪽, 오른쪽. 컨, 스나이 다운.
나이스.
정면 클. 매박, 아, 빨리 필! 나이스. 자, 바로 구라신 한번 때려요. 빠지고. 없었어요. 쇼도 오픈이었거든요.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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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사우도, 사우도. 아, 쓰리깡폭이었다. 쓰리깡폭.
맞아.
나이스. 아, 컨디, 컨디, 3컨. 아, 나이스. 너, 압록. 빠지고. 필. 여사 필이에요? 머리다, 머리, 머리. 나이스.
안 돼.
필, 필.
오, 직구 다, 쇼전진인다.
아니, 나이스. 쭉, 쭉, 쭉.
나이스, 라스트 필.
나이스. 라스트 필. 컨디, 컨디, 컨디. 3컨, 3컨. 3컨. 나이스.
안 지켜.
아, 답이 없다, 얘는.
<laughs> 왜 안 지켜, 레이저에? 이름 뜬데 안 떠, 씨앙크. 와,
완전 붙어 있었나봐요. 아, 근데, 아, 개오반데? 나이스. 아, 실가. 아, 얘네 뭐 알고 쏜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나 왼백 낚시. 오케이. 사운드.
난리 났다. 바로 뒤.
아, 알았다. 오, 이거 보이나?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형, 홀 나왔어요, 홀. 짝방, 짝방. 아, 뭐야, 땡준이 형 마이크 안 들리는 것 같은데.
나 일부러 나 총구를 오른,
아깝다. 3팍, 3팍. 빠지고, 빠지고. 원점 나올라나?
왼백 사운드, 왼백 사운드.
아, 아니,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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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 사운드. 네. 정면 클. 정면 클이었어요. 역폭 조심. 지금 몰라요, 지금 몰라요. 쇼딩폭. 훅 빨려요?
얘, 겁나 잘 쏴.
예, 저 지금, 나이스. 오. 프리덤 설컨 사이였어요, 형.
지금, 비오시 다운.
나이스.
설컨이, 설컨이.
설컨이. 나이스.
나이샤.
와, 대포. 와, 짤.
어, 이거 뭐야, 씨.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오도. 와, 개뽀에.
개뽀? 킬 목만 해도 돼. 킬목만. 킬목만 해도 돼.
예, 킬먹만 해도 돼요. 어택지 핑도네.
아싸, 킬을 안 줘도 되고.
왜 안 된다고? 왜?
그냥 이 킬이라도 여유 있으면 좋거든.
또 바꿔야 된다.
왠지. 아, 나이스. 하나 더.
왜?
아, 전진, 아, 피.
전진, 나이스. 컨디 하나 있었던데.
근데, 개뽀 맞았어. 아,
로포.
저거 잡은 건데.
정면 다운.
나이스 샷.
형, 컨디 조심. 나이스. 굿. 아, 숏.
숏이었어. 전진 조심해. 숏돌, 숏돌, 숏돌.
숏 아래, 위, 아래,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오른쪽 위.
아, 둘 왔다 갔다 하고 있어. 패스해도 되고, 라플 패스해도 되고.
아, 피가 없어요.
아,
라플이 패스하는 것도 좀
숏.
패스하면 맞을 것 같은데?
도움이 돼. 아, 그냥 패스요. 그냥 패스해도 돼요.
칼 들고, 칼 들고.
칼 들고 패스해야 돼요.
나이스. 숏 아래.
아, 없다, 없다. 4호도 조심.
사우도 조심. 쓰리깡 왔을 거야. 아, 필. 아, 쓰리깡.
P18, P18.
나이스.
나이스.
활 날린다. 와, 아, 예. 와, 대박이다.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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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나이스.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나 더. 예, 이제, 오른쪽 있어요.
나 필이다.
오른쪽, 오른쪽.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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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전진 조심.
압록, 압록.
압로 빠지고 실각으로. 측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쇼스나. 나이스. 쇼, 쇼, 쇼스나까지.
나 알갈.
나이스.
나이스.
쇼스나라 빼시다. 다운. 쇼 조심, 쇼 조심. 쇼다포, 쇼다포.
휴대폰.
갑니다. 형, 바로. 나이스.
아.
정말, 머리 하나. 제 필짜리. 컨디, 컨디, 컨디. 자, 라플 들었어요? 에, 버닝으로 나올 텐데, 쇼. 알갈 좀, 알갈 좀, 저 알갈 좀. 누가 봐도 라인인데. 내 폭 하나. 네, 저, 네. 쇼도푼, 쇼도푼. 쇼 하나. 아, 무너지야, 이거. 아, 머리로 갈걸, 그냥. 쇼 나오는 거 조심. 아, 저 이상하게 쐈다가, 나. 하나, 나왔다. 아, 필. 오, 나이네? 나이스. 같이 나오겠다, 형. 아, 녹디 있어요, 녹디. 롱포. 나이스. 사오도 조심.
누나 또 개피다.
사우도. 사우 다운.
이거 스나 개피다.
컨디 대놓고 붙여요. 야, 숏인가 보다. 잠시만요. 폭 없겠지? 숏 오픈이라고? 컨디, 컨디.
컨디.
흑발 다운. 어디, 어디? 오른쪽? 녹디, 녹디 다운. 이거 정면 뛰는 애랑, 나이스. 스나필. 정면 클. 와, 전진라플. 나이스. 나이스. 격장가에? 격자, 아, 뭐야.
왼벽.
정면. 와, 이걸? 얘 샷건이잖아요, 얘. 샷건. 나이스. 센스?
왼벽.
왼벽. 왼벽 스나다. 나이스.